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초월읍에서 가장 저렴한 1억 3,900의 신축빌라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세대별 한 대씩 주차 공간 나와 있고요. 이면도로에다가 주차하신다 그러면 1.5대까지도 주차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진 설계로 건축되어 있고요. CCTV는 총 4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계단 타고 위층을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자, 내부 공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가시면 정면에 3칸짜리 신발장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로 들어가 보시면 지금 보이시는 거실 향 같은 경우는 완전 정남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1층부터 4층까지 세대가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는 마지막 제일 위층에 반고야 세대로 되어 있어서 층고도 좀 더 높은 편이고요. 우선 앞쪽에 전망 view 한번 보실게요. 그리고 앞쪽에 집이 막힘이 없어서 시원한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낙엽이 든 먼 산도 바라다 보이고요. 그리고 공기도 굉장히 깨끗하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거실이랑 주방 공간 보시면 사이즈도 충분히 넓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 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장이 반고야로 되어 있어서 층고도 좀 더 높게 나와서 개방감도 좋은 편입니다. 자, 이제 주방 공간 한번 가보실게요. 주방 공간 보시면 싱크대 같은 경우는 디귿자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식탁 자리 같은 경우는 3인용에서 의자 옆에다 하나 더 두신다 그러면 4인용까지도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앞쪽에 수납장도 짜 놓아서 위쪽에 수납 공간도 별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신다 그러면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공간 여유롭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아래쪽에 광파 오븐렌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자, 주방 공간 바로 옆쪽에 다용도실 공간 가보실게요. 다용도실 공간 사이즈 충분히 세탁기 놓으시고 수납, 랙 놓으신다 그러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곳에 사용되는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집의 큰 장점이라 그런다 그러면 지금 분양가가 최초 분양가에서 3천만 원 정도가 할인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1억 3,900만 원에 지금 분양하고 있고요. 여기는 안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여기가 담보대출 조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1금융권 담보대출로만 했을 때 실입주금이 1,000만 원 미만으로 맞출 수 있고요. 사실 400만 원에서 500만 원이면 입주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 대출 조금만 더 받으신다 그러면 완전 무입도 전혀 부담 없이 입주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 공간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전액 대출을 받는다 그럴 시에 월 불입금이 55만원 미만으로 맞출 수가 있어서 웬만한 월세보다도 훨씬 유리하게끔 입주하실 수 있고요. 자, 화장실 공간이 그리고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환기창 나와 있어서 환기시키시기도 유리할 것 같고요. 또 마지막 방 공간. 그리고 여기 주변에 학군으로 본다면 1km 거리미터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자가용으로 이용한다 그러면 3분이면 통학하실 수 있고요. 네, 오늘 경기도 광주 초월읍의 최저가 신축빌라 소개시켜 드렸고요. 금액이 1억 3,900에 전액 대출 시 55만원에 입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